아, 이거 아니잖아. 어, 이거는 그 뭐야, 오버히트라고 넥슨에서 만든 게임인데 그 확률 테스트용 몇 개 안 돼. 십 연차, 현금 십 연차 두 번에 어, 게임 십 연차가 또 세 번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선별 소환이라고 한 개 남겨놨고, 그래서 우선 선별 소환을 먼저 할 겁니다. 이거 아직 안 받아서 이게 얘가 제일 좋다고 들었어요. 다프네가 솔플용으로 좋고, 아니면 리무, 샤나, 헤스티아였나? 네, 이거 오버히트예요. 오버히트라는 건데 이거 뽑기만 좀, 얘 다프네가 뜨면 다프네는 바로 받고, 얘, 얘, 얘는 그냥 한 열 번 넘겼을 때 받으려고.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소환된 걸 처음에 무료로 한번 공짜로 받게 해줘요. 근데 지금 거는 망했기 때문에 이거 테스트 좀 하고, 음, 쓰레기. 아, 이거 스킵으로 갑시다. 괜히 오래 걸리는 거 좀 그러니까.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다프네가 지금 나오면 이거 뽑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야, 씨. 아, 이거 어떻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직 스물, 그러니까. 아니, 이게 스물두 번. 그러게. 다프네가 이게 힐. 제일 낮은 애 회복해주고, 그리고 얘는 보호막을 전 오인한테 다 걸어줘요. 그래서 초반 서포터로 최고라고 하긴 하는데, 테라엠? 그쵸. 테라엠은 솔직히 나 보자마자 그거 생각나서 포기했어. 아, 이거, 씨, 이거 바로 받아야 되네. <laughs> 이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받읍시다. 다프네. 나 이거 다프네. 아, 씨. 받읍시다. 잠깐, 그러면 다프네는 지금 말고 이게 나중에 획득으로 가고 현질을 먼저 합시다. 이렇게 해서 선별 소환은 놔두고 소환 상점 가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장비 부위가, 하긴 그거 장비잖아. 그건 캐릭도 아니고 장비빨이잖아. 아씨, 이거 갈 거고요. 이거 우선 세 번 가고, 아, 에미 창년이라고? 그렇긴 하지. 야, 지금 오성이 하나도 안 떴네.
어, 소리 안 나. 잠깐만. 이거 소리 좀 나게 해줘.
나무 심기 좋은 날씨다.
이게 근데 뭐라 그러지? 이거 녹스나 뭐 이런 걸로 하면 약간 사운드가 깨져요.
화살품들은 자주 해놓는 게 좋습니다.
검은 사막은 M이 아니, 아니라고 감정한다고? 검은 사막은 지금 기다리고 있어, 나도. 검은 사막 요번에 좀 기, 기대돼. 이거 빨리 뽑고 디아 앵벌이나 좀 합시다. 디아 앵벌 하면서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어야겠어.
그런 불꽃을 본 적 있나?
일반 뽑기도 이거 나 육성까지도 나와봤거든요? 이거 일반 뽑기로. 근데 이번 건 다 망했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올 삼성 다시 소환. 에스 파이브. 어? 여기에 사성 하나 있죠? 그리고 보통 이 사성이 런칭 때는 아이패드 프로? 에스 파이브에서 잘 돌아가면 근데 그래픽 성능이 어느 정도려나?
내가 지킨다.
뭐야 이건. 아이씨, 이상하네. 어, 잠깐만. 사성. 이게 근데 웃긴 게 사성이 먼저 나오잖아요? 그러면 더 좋은 게 뒤에 하나 있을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쓰레기. 사성이어도 쓰레기네요. 아이씨, 좋은 거 안 주나? 아, 게임 고급져 보였다고?
어둠의 신께 경배하라.
나는 그 뭐야, 오, 그 그거 보고 느낀 건 그거밖에 없어. 그게 뭐야, 테라 M 보고 느낀 건 리니지 레볼루션이라고 예전에 게임이 있었는데, 와, 그거 생각밖에 안 나더라. 너무 너무 게임이 완전 똑같아. 캐릭만 바꿨어. 진짜 너무 똑같아가지고 충격 먹었어요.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사성도 쓰레기 하나에 죄다 삼성. 원래 이 평범한 거에서 빠라락 바뀌면서 좋은 카드가 나올 때가 있는데 전혀 안 나와요.
오셨나요?
블레이드 앤 소울. 벽람향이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 벽람향 어떤 식으로 나올지. 블레이드 앤 소울하고 검은 사막은 확실히 기대는 돼요. 궁금해.
다 쓰레기죠. 아, 좀 좋은 것 좀 줘봐. 아, 터질 뻔 방금. 어, 다 쓰레기. 자,
음, 상품에 집중해 주시겠어요?
이거 십 연차가 남았는데 십 연차 전에 어, 팀 관리 가서 기어나이님 안녕하세요. 벽람향로는 탄막 슈팅 게임이라고? 제가 지금 이 삼십짜리 합성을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씨, 일곱 개가 안 돼? 얘로 영웅상세
삼요족 궁수 리오라고 합니다.
합성하면 무조건 사성 나오거든요? 무조건 사성이 나오는데 좋은 캐릭이 나오길 바라면서, 좋은 캐릭이 나오길 바라면서, 뭐야, 야, 터지지 마라. 아, 엘리자베스. 아,
잘 판단해주세요. 절 어디에 사용할지.
별로거든요. 본계정에 엘리자베스가 이미 있기 때문에 잠깐 얘를 영웅상세로 레벨업을 좀 시킨 다음에,
차갑게 타오르는 푸른 불꽃. 바실라다.
어, 잠깐만, 일괄 등록, 두 번째 거 등록. 곱다고 엘리자베스가? 저희 귀신이래요, 귀신.
더 강해졌어.
자, 얘로 이제 합성 하나 또 해주고, 아, 팀에 편성된 건 안 된다고?
차갑게 타오르는 푸른 바실라다.
어, 얘를 이런 거랑 바꾸고, 그리고 얘로 영웅상세
그럼 한바탕 해볼까?
화염술사 멜리카라고 합니다.
합성. 자, 아, 근데 이거 좀 합성이 이상한 게 좋은 캐릭이 하나도 안 나와. 아이씨, 쓰레기죠. <laughs> 아, 합성이 쓰레기만 나와. 아, 기어나인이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얘로
차갑게 타오르는 푸른 불꽃.
돼지랑
바실라다.
사성은 사십 렙이 돼야 되는데 사십 렙이 없어요. 아, 또 쓰레기. 그리고 여기서 이게 사십 렙까지 키워야만 합성이 가능해. 근데 아직 사십 렙을 못 키웠어. 레벨업 하는데 시간 겁나 오래 걸리더라고. 마지막 하나 하고 십 연차 두 번 가고, 아, 아, 진짜 안 나온다. 뭐 좋은 걸 바라는 게 나의
상품에 집중해 주시겠어요?
시간은 무한하지 않다고 했던가요?
그거였을 수도 있지. 큰 소환상점에서 십 연차 가봅시다.
품에는 자신 있으니 후회하시진 않을 거예요.
음, 제발 빨간 거 한 세, 네 개만. 빨간 거 네 개만. 하나. 와, 개 쓰레기다 이거. 이렇게 안 나온다고?
<laughs> 오버워치에 있는 애냐고? 아니거든요. 아니 나 이거 근데 본계정 아이폰에서 쓰고 있는 본계정이 하나 있거든요. 아이폰용 본계정. 이건 안드로이드용이고 아이폰용에서 하는 거는 캐릭이 겁나 잘 나왔는데 얘는 왜 안 나와? 뭐 쓰레기 캐릭이지만 막 육성도 나오고 그랬거든요. 이 육성도 안 나오고 다 별론데? 이씨 겁나 안 좋아.
신을 만나보고 싶나?
아이,
어서
아, 나 진짜. 아, 가라.
오셨나요?
아, 샌드골렘. 야, 사성. 아, 진짜. 이게 좋은 캐릭들은 이게 뽑힐 때 그게 달라. 영상이 달라. 근데 다 망했어요. 제 빨간 건 네 개만! 네 개만! 오, 네 개, 네 개. 빨간 거 네 개. 방금 거 빨간 거 네 개, 이번 거. 빨간 거가 사성이거든요. 사성, 사성 이상.
아, 나, 나 들어가서 자면 안 돼?
오, 베티. 아, 바티구나. 어, 좋아. 오성으로. 좋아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자연을 수호하고 인간을 견제하는 바, 바티라고 해.
좋은 캐릭터들은 이런 식으로 나와.
나머지는 졸리니까 알아서 찾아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와, 우와. 그러니까 다프네 오성이 나오면 아까 거에서 다프네 딴 걸로 돌리려고. 아, 쓰레기죠. 아이씨.
부르셨나요?
자, 제발. 좋은 거! 아, 쓰레기죠. 좋은 거!
준비 완료.
이 흰 카드도 근데 그걸 할 수가 없는 게 여기서 빨간 카드로 바뀌어. 그렇게 바뀌면 육성인가 오성인가 그래. 아시스. 가라!
오셨군요.
오, 야, 얘도, 얘도 좋은 거 아니야? 얘 아닌가? 얘는, 얘 있는 앤가? 아, 있는 앤가 보네. 아, 그러니까 별로인 건가 보네, 리온이라는 애는. 메인 캐릭터들은 아까 그런 것처럼 영상에 나오는데 저 리온이라는 애는 안 나오는 거 보면 안 좋나 보네. 에이.
발끝이 함께할 거야.
마지막. 제발 좋은 거. 아, 아, 또 나왔어, 얘. 아, 얘, 얘 좋은 애 아니야? 안 좋은 애네. 쓰레기네요. 아, 이러면 다 뽑았잖아.
어떤가요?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얘 그냥 이거 뽑읍시다. 다프네 뽑아야지 뭐.
좋은 물건이 많답니다.
자, 이렇게 뽑고, 음, 잠시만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아직 한 개 남았거든요. 어, 여기서 이 계정은 이제 끝났어. 이게 아이패드 계정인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계정이거든요. 뭐야? 오케이. 이거 오버히트라는 게임이야. 오버히트. 오버히트라는 게임이에요. 이거 지금 건 아이패드 계정인데, 어, 잠깐만, 이렇게 놓고 이걸 늘려볼까? 안 되잖아. 얘도, 얘도 뽑아야 돼. 얘도 지금, 얘도 육백 개 모아놨어. 지금 보면 제게 열심히 했거든요. 이거 오버히트. 이거 보이면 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막 육성 막 이런데 쓰레기 캐릭이야. <laughs> 육성, 육성인데 쓰레기 캐릭이야. 지금 좋은 게 얘랑 얘 고곡의 무녀라는 거 하나 있고, 그리고 얘는 얘를 내가 처음에 받았어요. 얘 너무 예뻐서 받았는데, 아무튼 연차 갑시다. 소환상점 가서. 근데 아이패드는 확실히 잘 뽑혀. 아이패드는 되게 잘 뽑혀요. 어, 뭐야 이건? 감사의 잼 payback? 이게 뭐야? 어? 프리미엄 소환으로 사용한 잼의 십 퍼센트를 이벤트 후에 돌려드립니다. 오, 오, 좋아. 어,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빨강인데? 시작하자마자 빨강인데? 오, 야, 이거, 이거, 오, 오! 오필리아. 이 좋은 캐릭 같은데? 아, 소리 안 나죠? 잠시만요. 아, 소리 안 날걸? 잠깐만. 여기서 소리 켤 수 있나?
지금이에요.
소리 나요?
가요. 유리야.
너무 큰가? 아니야, 소리 꺼. 방금 소리, 소리 났어요? 잠깐만. 내가 안 들려서 확인을 못했어. 소리 안 났어?
뭐, 무슨 볼일이라도.
아, 소리 안 나나 보네.
왜 안 나지? 아, 이상한데? 소리 나요 이거? 뽑기에 대한 소리가 나 안 들려. 뽑기에 대한 소리가.
달빛이 함께할 거야.
아, 소리 나? 그러니까 아이패드용 소리가 안 나. 뭐 소리가 중요합니까?
신께 기도해.
뽑히는 게 중요하지. 아까 그거 하나 빼고는 다 망했을 것 같긴 한데, 응, 윈도우용은 소리 나. 이제 윈도우용 이제 끌 거예요. 잠깐만. 윈도우용은 껐어. 소리가 뭐 중요합니까?
오셨나요?
아, 아니 근데 윈도우용이라도 켜놔야겠다. 너무 없으니까 이상해.
어서 오세요.
야, 오필리아 하나 얻었네요. 그래도 오필리아. 바로 다시 소환. 아니야. 왜, 왜 망했어? 네, 대리뽑기 가능해요. 삼백 트까지 네 번 갔다고? 삼백 트가 뭐야?
어서 오세요.
뽑아주는 거야. 뽑아줄 수 있는데 잘 나오진 않을 수도 있어. 인생이 없어졌다고? 아, 삼백 턴까지 갔다고?
오늘도
애들이 잘해요? 삼백 턴 가면?
공고.
망했고요. 아, 얘 멜, 멜리카 계속 나와, 얘는.
어서 오세요.
볼 일이 있나?
어? 이거 별로고. 멜리카 또 나왔고.
어서 오세요.
와, 멜리카만 몇 마리야? 어, 샌드골렘 나왔고. 헬우드도 쓰레기고. 얘도 쓰레기고, 얘도 쓰레기고. 제발 좋은 거! 난이도를 어려운 걸로 했다고? 그럴 수도 있지. 자, 마지막. 영재 뽑기는 마지막. 아, 빵, 빨간 거 하나도 없어. 이건 그냥 갑시다. 빨간 게 하나도 없어. 와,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음, 상품에 집중해 주시겠어요?
자, 이거 다 뽑았고, 그러면 영웅에서 어, 합성, 레벨순, 아, 잠깐만, 등급순 얘로 지금 삼십 렙이 조금 있거든요. 얘로
호령적 전사 도맨이다.
합성. 좋아요. 딱 네 마리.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아이씨. 어? 얘, 얘 좋은 캐릭 같, 좋은 캐릭 같은데 이거? 푸른 그림자라고 옆에 이름이 붙어있는 애들은 친구가 있으면 좋은 캐릭인데,
나는 검은 색깔의
수련을 게을리하면
좋은 거야.
칼날을 다루는 자.
육십일 였어요.
안 됩니다.
푸른 그림자,
나는
내 무게는 다행히
계곡의
검은 색깔의 칼날을 다루는 자.
나와 함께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이버라고 한다.
쓰레기였어.
궁금한 거 있나?
잠깐만. 장비가 삭제된다고? 삭제해도 돼. 갑시다. 좋은 거! 좋은 거! 어?
우리의 힘이 궁금한가?
속성으로는 좋은 거 안 뽑히나?
어둠에 몸을 맡겨라.
난 디모나라고 해. 내가 궁금했어?
속성으로는 좋은 거 안 뽑히나 보네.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제발! 아이씨. 아까, 아까 얘, 아까 얘 넣었던 애 같은데.
궁금한 거 있나?
어, 지금 만렙인 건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이제 뽑읍시다. 소환상점에서
음, 상품에 집중해 주시겠어요?
삼백 개. 오! 한 네 개만 나와라. 네 개, 네 개. 네 개! 오, 네 개, 네 개. 빨간 거 네 개. 좋아요. 쓰레기고, 디모나.
어딘가로 떠나 좋은 날씨로군.
쓰레기고, 빨간 거. 제발! 으아다다다다. 아이씨.
지킨다.
아, 오성이네요. 형님이라고 해도 되냐고요? 해도 됩니다. 뭐 상관이 없어. 오, 이거 이런, 이런 게 좋은 거! 이런 게 좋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흰 카드가 빨간 걸로 바뀌면 이거 좋은 거 나오거든요? 이거 육성입니다. 육성. 육성! 아, 쓰레기 육성이잖아. 슬라임 육성 뭐야? 어, 뭐야? 사성이야? 육성도 아니야? 아씨, 낚였어. 아, 대답 아니야? 오일면 두 개.
근무 이상 무.
아, 방금 나 그걸로 해가지고 나 육성 먹었었는데 진짜. 자, 갑시다. 오!
용건 없으면 부르지 마.
스토나! 얘 막 웃으면서 막 하면서 칼질하는 애거든요?
난 스토나.
아닌가? 아니네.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이 채찍으로 귀여워해 줄 테니까 알아서 해.
얘 막 웃으면서 칼질하는 애 아닌가? 이런 애가 좋은 거야, 이런 애가.
시작할까?
아, 맞네, 얘. 막 웃으면서 막 칼질해. 아, 이러면서. 좋아요. 하나 또 뽑았고.
베고 싶다. 베고 싶어.
어, 갑니다.
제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아, 샤인골드. 마지막, 마지막 갑니다. 아, 나 진짜 얘 육성 있다고 하리마.
못한다.
아씨, 알각이 프리미엄 소마 한 번 더.
좋은 물건이 많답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오, 제발, 제발, 제발. 다섯 개, 네 개, 아, 세 개? 잠깐, 빨간 거 세 개? 야, 근데 이게 선빵이야? 이게 선빵이라고?
나 부수고 싶다.
아이. 야, 근데 초반에 확률 풀어놨다가, 네, 이게 오버히트예요. 초반에 확률 풀어줬다가 바꾼 것 같은데, 확률을. 저 이거 처음 십 연차 때 육성 두 개 뽑았거든요.
아름답게 결제해보지 않을래?
쓰레기 카드 중에서 육성을 두 개나 뽑았는데 육성이 아예 안 나와.
부르셨나요?
아,
너, 한 번 더.
아, 바티 또 나왔어? 버기야, 얘는? 바티에 버기에 아주 그냥 돼지들 다양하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푸른 불꽃을 본 적 있나?
바실라. 아, 타라.
신께 기도.
아, 헬로즈. 아, 얘, 얘 멜리사 진짜 많이 나오네.
오늘도? 저 부르셨나요?
에코. 자, 갑시다. 하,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철등 속에 방탄을.
에헤이. 하, 마지막 하나입니다. 아우, 이번에 뽑는 게 하나도 없는데?
<laughs> 안녕?
어? 이게 뭐야? 브루니힐드? 아니야, 얘 있는 애 그냥 그거네. 그냥 일반 몹이었어. 예쁘길래 아닌가 했는데 일, 일반 몹이네요.
어떤가요? 마음에 드는 물건은 있으신가요?
제가 오늘까지 열심히 모은 이벤트 던전, 요즘에 이벤트 던전이라 그래서 이, 이 여자애, 아, 어떻게 클릭이 안 되네.
궁금한 거 있나?
지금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여자애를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지금 보면 백십육 개를 모아놨는데 이 백십육 개로 이 뽑으면 얘가 뽑혀. 이, 이거 파이란이라는 애가 뽑혀. 운이 좋으면. 그래서 근데 열한 번밖에 못 뽑혔죠. 못 뽑혔죠. 또 안 뽑혔죠.
안 뽑혀. 아주 굉장히 안 뽑히죠. 그러니까 전부 다 먹어야만 되는 것이냐, 중간에 주기도 하고 하느냐 보면, 위에 이거 얘네 보면 이거 두 개, 한 개, 한 개 받았거든? 그러면 잘하면은 쟤도 나올 수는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즘에 그거 생기면 다 저것만 돌려. 어, 윈포님 안녕하세요. 윈포님 안녕하세요. 방금 봐봐. 방금도 S등급 얘 또 먹, 얘 다 먹었잖아, 이거. 이 옆에 있는 거. 방금 먹었어요. S등급. 아, 세 번. 두 번. 한 번. 어, 그래도 사-, 프리미엄 영웅권 세 개 먹었네. 여태까지. 다 썼어. 와, 씨. 모두 받기. 어, 캐릭터 세 개, 캐릭터 세 개 끝. 삼성으로 세 개. 오케이. 우선은 그러면 이 계정권은 다 받은 거야. 이 계정권 다 받았고, 그러면 이 계정 것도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이 계정도 지금 열심히 모아놓은 게 칠십 개. 근데 얘, 얘도 안 뽑힐 것 같아. 아, 진짜 못 뽑힌다. 어? 아, 안 나와요. 야, 이게 제일 먼저 주나봐. 얘는 아까도 얘가 제일 많았어. 오케이. 다 꽝이네. 모두 받기. 안델리스라는 삼성 캐릭 하나 받았고 나머지 다 쓰레기. 아, 뭐, 뭐 얻은 게 별로 없네. 그러면 선별 소환이 지금 남아있죠? 어, 어, 뭐야 이거? 획득하기 남은 액수? 이게 뭔데? 스킵! 아이씨.
그래서 수당 지급은 언제 해?
이거는 아마 돈 주고 사는 걸 거예요. <laughs> 이거, 이게 돈 주고 사는 거, 돈 주고. 확정 캐릭 좋은 게 나오면 돈 주고 사는 거. 스킵. 어? 어, 나 얘 있지. 바티 있어요.
영혼의 힘이여, 빛나라, 날아올라라.
어, 어, 나 얘 있어. 좋아, 좋아. 야, 오늘 뽑은 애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어? 얘, 얘가 제일 좋다고 그랬거든요. 얘가 좀 좋다 그랬는데 딜적인 면에서 엄청 좋다고 들었는데 어, 겁나 비싸서 포기. 오케이. 대충 이런 느낌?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확실히 다음 모바일 나오기 전까지 할만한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자, 이건 끄고 디아블로 하러 갑시다. 어, 녹화는 어, 특수 영상이 없으면 좀 많이 안 좋아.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요. 좀 별로야.